오늘은 비트코인 캐시에 대한 시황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시장 흐름이 미묘하게 요동치는 이 시점에서 비트코인 캐시는 과연 어떤 기회를 품고 있을지 지금부터 집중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비트코인 캐시의 가격은 칠십칠만 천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금일 기준으로 등락은 크게 없지만 전체적인 차트를 보면 이 가격대가 결코 평범한 구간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유월부터 꾸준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약 오십만 원 초반대에서 시작한 상승 랠리가 지금은 칠십칠만 원 선까지 도달한 모습입니다. 거래량도 점진적으로 증가하면서 상승세에 힘을 실어주는 구조를 보여주고 있죠. 차트상의 기술적 지표를 보면 현 구간은 단기 고점 돌파를 시도하는 정체 구간에 해당합니다. 칠십칠만 원 중반대에서 매물대가 강하게 존재하고 있고요. 이 저항대를 돌파하게 되면 심리적 저항선인 팔십만 원, 그 이후엔 팔십오만 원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반대로 지지선은 칠십오만 원과 칠십이만 원대에 위치해 있으며 이탈할 경우엔 육십팔만 원까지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최근 비트코인 캐시에 대한 시장의 주목도가 높아진 이유는 미국을 중심으로 한 P two P 결제 수단 확대 흐름 때문입니다. 비씨에이치는 비트코인의 철학을 가장 강하게 계승한 프로젝트로 실생활 결제, 빠른 전송 속도, 낮은 수수료에 초점을 맞춘 구조를 가지고 있죠. 특히 중남미나 아시아 일부 지역에서는 실제 결제 수단으로 활용되는 사례도 점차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ETF 상품에 포함되려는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자산운용사들이 디지털 자산 바스켓 상품에 비트코인 캐시를 포함시키려는 흐름은 결국 비씨에이치에 대한 제도권 신뢰도가 높아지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죠. 이와 함께 미국 에스이씨의 규제 기준 변화, 그리고 디지털 자산 명확화 흐름도 호재로 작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외에도 이천이십오 년 내에 예정된 하드포크 또는 네트워크 업그레이드에 대한 기대감도 퍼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과거 하드포크 경험이 풍부한데요. 이번엔 안정성과 호환성에 초점을 둔 구조 변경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업그레이드는 사용자 경험 개선과 노드 운영자들의 부담 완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펀더멘탈 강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장 전반의 심리를 봤을 때도 비트 대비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구간에 놓여있는 비씨에이치는 비트코인 이 차 파동 또는 시총 상승의 후속 타자라는 타이틀을 받을 만큼 펀더멘탈 재평가 가능성이 높은 코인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지난 일 년간 비트코인이 두 배 가까이 상승하는 동안 비씨에이치는 절반 수준의 상승폭만 기록했죠. 이런 격차는 향후 한 번의 rebalancing 장에서 크게 좁혀질 수 있는 영역입니다. 전망 측면에서 보면 단기적으로는 칠십칠만 오천 원을 강하게 돌파하느냐가 핵심입니다. 만약 이 가격대를 강한 거래량과 함께 넘어선다면 팔십만 원은 단기 목표로 설정할 수 있으며 중기적으로는 팔십오만 원 돌파 이후 구십만 원 구간까지도 시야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현재 구간에서 밀리게 되면 칠십오만 원 그리고 칠십이만 원이 일 차와 이 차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거래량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고요. 일봉 기준으로는 상승 추세선 상단을 다시 한번 테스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알에스아이, 즉 상대 강도 지수도 과매수권에 도달하지 않은 채 오르고 있어서 아직 추가 상승 여력은 존재한다고 판단됩니다. 엠에이씨디 또한 골든크로스 이후 완만한 확산세를 보이며 단기 추세 전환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요약하자면 비트코인 캐시는 현재 상승 추세의 문턱에 있는 코인입니다. 단기 저항을 강하게 돌파할 경우 시장의 눈은 빠르게 BCH 쪽으로 몰릴 수 있고, 특히 시장 전반이 조용한 시기엔 이런 대장 계열 알트코인의 움직임이 더 강하게 부각되기 마련입니다. 전략적으로는 칠십오만 원 이상 구간에서 지지를 확인한 후 분할 매수를 진행하고 칠십칠만 오천 원 이상 돌파 시엔 추가 매수 또는 보유 전략이 유효하겠습니다. 상방 목표는 팔십만 원, 이후엔 팔십오만 원까지 순차적으로 대응하는 방식이 적절하겠죠. 시장의 방향성이 모호할수록 강한 펀더멘탈과 현실 기반 활용성이 있는 코인에 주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그러한 조건을 고루 갖춘 대표적인 대체 투자 자산입니다. 요즘처럼 시장이 빠르게 움직일 때는 실시간 차트 분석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하지만 아무 차트나 본다고 수익이 나는 건 아닙니다. 저희는 차별화된 실시간 분석으로 정확한 타점만 골라드립니다. 괜히 불안하게 기다릴 필요 없어요. 단타 매매로 단기간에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 저희가 다 준비해놨습니다. 특히 저희는 상승 초기 진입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초반에 진입해서 후반부에 깔끔하게 매도하는 매도 원칙까지 정확하게 안내드립니다. 추격 매수를 한다거나 고점에 물릴 걱정 없이 미리 예측하고 선제 대응하는 전략이니까요. 최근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이 급등하고 나서야 뒤늦게 진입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시장에 따라 들어가면 오히려 꼭지에 물리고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상승 초입에 진입하고 상승 후반부에 매도하는 법, 즉 실제 수익으로 연결되는 핵심 전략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급등 코인을 잡기 위한 정확한 타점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시장이 무조건 올라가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오를 것 같은 코인을 매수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세력의 매집, 거래량 패턴, 시총 대비 성장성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야만 수익을 낼 수 있죠. 지금은 진입 타점과 매도 타점, 이 두 가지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만 수익을 지킬 수 있는 구간이에요. 저희 급등 신호 포착 정보방에서는 바로 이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이 시작되기 전 기관의 물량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시점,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통해 상승 가능성이 높은 시그널이 나오는 순간을 포착해서 구체적인 종목명과 진입 구간을 알려드리는 거죠. 또한 매도 타점 역시 단순히 오르면 팔자가 아니라 거래량, 매물대, 지지선 저항선, 알에스아이 등 다양한 지표를 바탕으로 과학적이고 전략적인 접근을 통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전 타점 공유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카카오톡, 텔레그램에서 아이디를 검색하시고 입장해주세요. 추가로 문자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편하게 문의 주셔도 됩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신 거 아셨나요? 돈 받고 리딩하는 거 아닙니다. 구독자분들께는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 매일매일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있어요. 실제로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는 분들 보면 유튜브 보고 연락드린다, 추천받아서 왔다, 이런 말씀들 정말 많으세요. 이게 바로 신뢰 아닐까 싶네요. 변동성 큰 시장 속에서도 우리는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급등 코인만 골라드립니다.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시장 흐름, 세력 움직임, 기술 분석까지 종합적으로 판단한 결과입니다. 혹시 지금도 어떤 코인을 사야 할까 고민 중이신가요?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투자를 바꿀 결정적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하단 번호로 문자 주세요. 문자가 어려운 분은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입장 가능합니다. 더 이상 혼자 매매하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함께 확실한 수익 전략 만들어 보시죠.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유익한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